샬롬, 사랑하는 수남이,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듣기 위하여 나온 여러분 축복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무장하여 월요팅 해봅시다. 오늘 오메가를 마지막으로 잠언이 끝나게 됩니다. 잠언을 읽어가는 시간 동안 지혜이신 하나님이 여러분들 속에 가득 채워졌음을 느끼고 있습니다. 어제 셀 모임을 하며 각자의 삶의 변화들을 나누며 저에게는 너무 큰 기쁨과 감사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럼 오늘도 지혜의 말씀으로 무장해봅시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저에게 한 노래가 떠올랐습니다. 하나부터 열까지 다 널 위한 소리, 내 말 듣지 않는 너에게는 뻔한 잔소리, 머리 아닌 가슴으로 하는 이야기, 네가 싫다 해도 안 할 수가 없는 이야기. 이 노래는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아이유와 임슬옹이 함께 부른 노래 잔소리라는 곡입니다. 연인과의 관계에서 서로를 사랑하기 때문에 잔소리를 할 수밖에 없는 감정을 담아낸 곡입니다. 왜 이 노래가 떠올랐느냐? 바로 말씀 속 주인공 르무엘 왕의 어머니는 왕인 르무엘을 향하여 잔소리를 시작합니다. 술을 멀리해야 한다. 여자를 조심해야 한다. 또 마지막으로는 바른 재판을 해야 함에 대한 잔소리까지. 정말 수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어머니의 잔소리는 변함이 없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라를 다스리는 왕이어도 피해갈 수 없는 것, 바로 어머니의 잔소리입니다. 우리의 모습과 참 닮아있지 않나요? 저는 현재 3주 정도 어머니와 냉전 상태를 보내고 있습니다. 하루는 통화를 하는데 갑자기 왜 백신을 맞지 않느냐라고 이야기가 시작돼서 잔소리가 시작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말아라, 내가 괜찮다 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점점 고조되는 그 잔소리에 나도 모르게 감정적으로 잔소리에 대꾸를 하게 되고 홧김에 끊어버린 어머니에게 잔소리가 너무 심해서 통화하기가 싫다라고 카톡을 보내고 지금까지 연락을 안 하고 있습니다. 연락을 먼저 할까 말까 엄청 고민이 되고 신경도 쓰이지만 나도 이제 결혼을 했고 가장인데 내 나이가 벌써 33살인데 잔소리 좀 안 하면 안 되나 라는 마음이 저에게 너무나도 컸습니다. 하물며 나라를 다스리는 왕의 입장은 어땠겠습니까? 어제 말씀을 들으며 사모님과 조이의 이야기를 듣고 어머니와 아이가 싸우는 것은 사랑하기 때문이다 라는 말에 이 모든 잔소리가 나를 위해, 나를 사랑하기 때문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아직 아이를 가져보지 않아서 부모님의 마음이 100% 완전히 이해가 되는 것은 아니지만 아이가 올바른 길로 가기를 바래 싸우기까지 잔소리를 하는 어머님의 마음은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와 싸우기까지 하며 나를 올바른 길로 인도하시기 위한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우리 모두를 위한 그 사랑입니다. 이번 한 주는 특별히 그 사랑을 우리가 누리고 경험한 만큼 가정과 또 주변 사람들에게 그 사랑을 전하고 흘려보내는 시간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꼭 이번 주는 어머니에게 먼저 통화를 걸어보려고 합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모든 곳에서 하나님의 사랑의 통로가 되어지는 수남이 되어져 봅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